양동인 거창군수는 취임 이후 이천십육 년 하반기 정기 인사를 거창군 사상 유례없는 대규모로 단행했다. 이번 인사에는 지방행정의 꽃이라는 오 급 사무관을 행정 오 명, 농업 일 명, 시석 일 명, 지도직 일 명 등 팔 명을 비롯하여 육 급 십오 명, 칠 급 십 명, 팔 급 이십삼 명 등 오십칠 명을 승진시켰고 백십칠 명을 전보시켰다. 오 급 행정직 승진의 경우 오 명을 승진시키는데 승진 명부 서열 일, 삼, 사 번은 승진에서 누락되고 서열이 늦은 오, 육, 십삼 번이 승진하여 공직사회 전체가 술렁이고 있으며 특히 일 번이 누락되고 십삼 번이 승진한 것과 농업직의 경우 일, 이 번이 제외되고 삼 번이 승진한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다. 그리고 계장으로 자리를 옮긴 지 육 개월밖에 되지 않는 공무원을 사무관으로 승진시키는 등 편파 밀실 승진으로 칠백여 공무원들의 공분을 사고 있으며 육 급 이하도 업무 능력과 성과보다 외부 요인이 작용을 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다. 공무원 노조 게시판에도 금평 일 등 하면 뭐할꼬, 일 등이 십삼 등에게 지는 인사 시스템 이것이 발탁 인사란건가 라는 자조적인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 대개 공무원들의 승진 인사를 보면 통상적으로 연공서열인 승진 서열 명부에 의거 인사를 하여 왔으나 이번 인사는 연공서열과 업무 처리 능력보다는 다른 무엇인가가 개입되지 않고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한다. 전임 군수 시절에 없었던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글이 올라오고 있다. 돈이 없으면 승진을 못한다는 말이 아니겠는가. 또한 행정 담당에 가면 육 개월 만에 금평 순위가 앞당겨져 승진하는 것에 대하여 의혹의 눈으로 보고 있으며 이러한 병폐를 없애기 위해 전임 군수들은 행정 담당, 예산 담당 등 요직 담당으로 가면 최소한 일 년 이상은 근무를 해야만 승진을 시키곤 했다. 최근 오 년간을 살펴봐도 행정 담당으로 가서 육 개월 만에 승진한 사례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폐단을 없애기 위해 행정 담당은 승진과 관련 없는 공무원을 앉혀야 한다는 글이 자유 게시판에 올라오고 있다.
이번 정기 인사에서 오 급으로 승진한 A씨는 군정 성과 및 기여도, 업무 난이도, 업무 능력 등을 고려하고 관리자로서 리더십, 청렴성, 성실성 등 종합 반영하여 결정한다고 예고되었음에도 행정직으로 승진한 십삼 번은 전임 군수 시절 보건소 근무 당시 업무 처리 미숙 등으로 물의를 일으켜 면으로 자천되었던 공무원이고 또한 청렴성, 성실성 등의 문제가 있음에도 승진이 되었는데 군정을 위해 어떤 능력을 발휘했는지 궁금하다고 말했다. 또한 공무원들은 건평을 잘 받기 위해 피눈물 나는 노력을 하고 있으며 승진서열 명부 상위 순위에 들기 위해서는 업무 성과는 물론 군정 기여도가 높아야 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힘든 노력을 하고 야근은 밥 먹듯이 하고 있는데 상위 순분이 탈락하면 얼마나 허탈해지고 사기가 떨어지는 일이겠는가. 모든 인사의 기본이 되는 오 급 이상 간부 공무원들의 전보 인사는 더 과간이고 완전 보복의 극치다. 이 년밖에 밖에 남지 않는 군수의 잔여 임기를 감안할 때 자치행정의 경험이 별로 없는 양동인 군수는 군 공무원의 역량을 최대한 한 곳으로 모아 최선의 진용을 갖추어 나가도 부족할 판에 복지 업무의 폭증으로 중앙부처에서 사급으로 내려온 정원을 민원봉사과장으로 바꿔서 전보하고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환경 전문가를 환경 업무가 별로 없는 신원면장에 전보했을 뿐만 아니라 건축, 토목 분야에 탁월한 능력과 식견을 갖추고 있는 도시건축과장을 시설관리가 주 업무인 신원면에 소재한 거창사건 사업소장으로 전보를 해 전 공무원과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 특히 농업군인 거창의 농업정책을 수립하고 추진을 해야 하는 농업기술센터 소장에 퇴직 육 개월밖에 남겨놓지 않는 공무원을 전보하여 거창 농정을 망치고 있다며 거창 농업인 전체를 무시하는 처사라고 농업인들을 분개하고 있다. 거창군 주상면에 살고 있는 농업인 백모 씨는 군수는 그런 사람이니 놔두더라도 군에 있는 많은 농업인 단체장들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으며 이런 일에 침묵하고 있는 데 대해 자질 부족이라며 모두 교체를 해야 한다라고 성토하고 있다.
그리고 지난 사월에 건설과장을 하고 있던 장모 과장을 법조타운 업무를 추진하고 있는 창조산업과장으로 교체한 후 삼 개월도 되지 않아 이번에 또 최측근인 임모 씨를 과장 직무대리로 승진시켜 교체하고 장모 과장을 수도사업소장으로 전보한 데 대하여도 많은 공무원들의 빈축을 사고 있다. 이러한 전보 인사를 한 배경에는 자신과 생각이 다른 법조타운 업무를 추진한 데 대한 보복 차원이라는 말이 많이 나돌고 있으며, 앞으로 간부 공무원들이 편하게 지내려면 외부 비선 라인과 모 단체의 눈치를 봐야 한다고도 하고 있다. 거창군이 언제부터 왜 이렇게 되었는가? 앞으로 인사가 이런 식이라면 어느 공무원들이 군정을 위해 열정을 바쳐 일하겠는가? 열심히 일하지 않아도 줄만 잘 타고 아부만 잘하는 공무원들이 승진을 한다면 직간접적인 피해는 오로지 국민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고 많은 국민들이 입을 모으고 있다. 인사는 만사다라는 말이 있다. 능력 있는 인재를 적재적소에 앉혀 조직 구성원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궁극적으로 조직을 하나의 목표로 나아가도록 하는 출발점이 바로 인사라는 것을 잘 알아야 할 것이다.